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가 이번에 그 상대원 3구역 관련돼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과 소문들이 좀 무성하더라고요.
아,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지금 여기에 관련된 뭐 지정 관련된 어떤 그 사유들 그리고 그런 무성한 소문들에 대한 것들을 저희가 속보 형태로 취재를 해오셨다고요.
네. 예.
예, 그래서 그 말씀을.
거의 뭐 속보죠. 태풍급의 속보인데, 예, 지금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기상도 말씀드리면서 신흥3, 태평3, 그럼 맑음.
아,
근데 상대원 3구역에 대해서 3동이 중에, 예, 규모가 크면서 어떻게 보면 형격인데, 염려를 많이 했죠.
네, 네, 아, 그렇죠. 예, 예.
예, 늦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예, 근데 뭐 이지주택에 대한 부분들이 컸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아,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 상대원 3구역이 거의 구역 지정이 짧게는 6개월, 길게는 1년 정도 지연될 수 있다.
음, 아,
예, 그런 내용이 거의 뭐 사실화되고 있지 않나.
음,
예, 그래서 왜 그런가 하고 제가 조사를 좀 했습니다. 그랬더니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사항, 교육환경 영향평가 첫 번째, 그 다음에 그 구역의 면적이 25만 제곱미터 이상이 되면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전략적 환경 영향평가, 요 두 가지를 누락을 시켰어요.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요 부분은 구역 지정되기 전에 모든 평가서를 제출을 해가지고, 예, 중앙에 승인을 받아야 되는 내용인데 준비도 안 했습니다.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와서 교육환경영향평가, 요거는 교육청 소속이에요.
네. 네네네.
그리고 전략적 환경영향평가, 요거는 환경부 소속으로 국토부 승인을 얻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요 두 가지 상황 때문에 늦어진다.
네, 네. 음.
예, 확실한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면 이제 어제 대표님이 이제 급하게 그 요런 관련된 사안에 대해서 이제 팩트 체크를 하셨고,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뭐 저희한테 쏟아지는 제보와 그다음 그 내용들이 있을 텐데요.
네.
그걸 뭐 조금 더 저희 상대원에 계시는 분들한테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환경영향평가가 무엇이냐, 그 환경영향평가는 왜 해야 되느냐.
네.
그러니까 교육, 초중고가 학교가 있는 곳에는 그 학교를 구역 내에, 재개발 구역 내에 신설하거나 이전을 할 경우에는 교육환경영향평가를 필히 받아야 됩니다.
네네. 네. 아,
그러면 그 교육환경영향평가에 대한 누가 해야 되느냐?
네. 네.
그러면 그 절차와 기간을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네네.
네.
지금 이제 교육환경영향평가는 교육청에 제출을 하는 겁니다. 그 절차를 보면 시행자, 요 시행자가 환경영향평가를 하는 평가기관이 있습니다.
네.
평가기관, 업체가 될 수도 있고요.
네.
일반 업체입니다. 일반 업체에 의뢰를 하게 되죠.
네.
그러면 이 평가기관, 이 의뢰 업체는 평가서를 작성을 해서 시행자에게 제출을 하는데 이 시행자는 시군구청장입니다. 그러면 성남 상대원 3구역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됩니다. 성남시장이 이런 업체한테 평가를 의뢰해서 평가서를 받아서 교육청에 제출을 합니다.
네. 아, 학교를 신설하거나 이전하고자 하는 자가 저희는 성남시장이라는 거네요.
학교를 신설하거나 이전하거나, 네, 성남시장이 시행자니까.
네. 네.
그러면 이 환경영향평가서를 제출받아서 교육청은 뭐라냐? 교육청이 전문기관이 아니니까 이 부분을 의뢰를 하게 되죠.
그렇죠.
요 평가서가 맞느냐 하는 부분을 전문기관에 의뢰를 하게 되고요.
아. 네. 네네네.
그 의뢰한 전문기관에서의 통지를 교육청에서 받으면 이 통지한 내용을 교육환경보호위원회에다가 보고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 환경보호위원회에서는 자료를 검토를 해서 적당성 여부를 통지를 하게 되죠.
네.
교육청에.
네.
그러면 교육청에서는 이 통지 내용을 사업시행자, 즉 성남 3구역은, 상대원 3구역은 성남시장에게 결과를 통보하게 되는데 이런 절차를 빼먹은 거예요.
네. 아.
빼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학교를 재개발 구역 내에 신설을 하거나 기존에 있던 것을 이전하는 경우에, 그러면 상대원 3구역은 지금 제1초등학교를 이전한다고 계획을 세웠었죠.
네네. 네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래요. 왜 중1구역의 성남 제1초등학교는 왜 그냥 있었나요? 거기는 이전이 아니죠. 그냥 있었던 것이고, 또 상대원 2구역 민영개발이지만 거기에 대원초등학교도 그냥 있게 되는 겁니다.
네.
예. 근데 요번에 그 국정감사에서 아무튼 뭐 그 중1구역에 있던 성남초등학교 뭐 여러 가지 지면서 상당한 학교의 소음, 교육에 방해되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국정감사장에서 질타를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아.
그래서 그것도 하나의 영향을 미치지 않았겠느냐 하는 게 추측입니다.
네. 아, 그러면 여기 저희 상대원에 계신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신 거는 그러면 기간이 얼마 정도 더 소요될까요?
지금 사업 시행자가 전문기관에다 맡겨야 되겠죠.
아, 그러네요. 네.
예. 최소한 이것만 3개월 걸린다고 봅니다. 3, 4개월.
네.
야, 그러면 그게 온 회신을 교육청에 가서 교육청에서도 검토를 해야 되겠죠.
네네네.
그럼 교육청에서 검토가 안 되니 전문기관에다 또 의뢰를 합니다. 그럼 여기서 3개월 본다 이 말이죠.
네.
자, 그럼 그 통지를 받은 거를 교육환경보호위원회 여기서도 한 3개월 안 걸리겠어요?
아, 기간이 아무래도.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네. 네.
한 9개월?
아.
예.
예, 조금 더 당기려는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은 있겠습니다만은 일단은 그렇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필요한 게 그거죠.
예.
자, 안 했으니까 해야 돼. 이걸 뭐 뺍시다, 뭐 왜 이걸 이유로 코트리 잡습니까? 라고 데모하는 상황은 절대 안 돼요. 필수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그러면 빨리 할 수 있게 이 평가기관, 이 전문 업체도 서로가 협의를 해서 빨리 좀 평가를 할 수 있게 해주고, 교육청에서도 빨리 전문기관에다가 온 그 제출된 평가서를 빨리 송부를 해서 좋은 결과를 얻어내서 이 절차 시간을 땡기는 방법밖에 없어요.
아, 그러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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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이제 저희가 서로 의견이 하나로 모이고 중지를 모아야 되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네.
예, 여기서 이제 느껴야 되죠. 무엇을 해야 될지. 예, 이 지금 추진위원회에서 냉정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죠.
예, 이제 누가 진짜 실력 발휘를 할 수 있느냐.
조금 더 시간을 당길 수 있는.
이게 그렇죠. 어려울 때 이 어려움을 어떻게 누가 헤쳐나가느냐. 이게 중요한 것 아니겠어요?
네.
예, 그것만 가지고 뭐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네가 잘못했니 할 게 아니에요.
네.
결과는 나왔어요. 그럼 결과를 보고 거기에 대한 거를 보완을 해서 빨리 땡길 수 있는, 예, 그게 현명하지 않겠느냐. 예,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아, 예. 그러면 저희가 이어지는 시간은 이제 전략적 환경영향평가에 대한 내용을 또 설명을 드려야겠습니다.
아, 전략적 환경영향평가는 예, 상당히 방대합니다. 예, 뭐 석면서부터 시작해서 오폐수 용량 처리서부터 뭐 이거는 네이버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필수적인 사항이 있어요. 재개발 지역이 N에서 구역이 지정되거나 아니면 택지 개발이 돼 있는 곳 25만 제곱미터 이상이 되면 전략적 환경영향평가는 필수적으로 받아야 된다. 근데 이걸 안 받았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논하고 싶은 얘기는 많아요. 왜 안 했냐, 못했냐, 알았니, 몰랐니.
네네.
예, 또 한편으로는 또 그런 얘기도 있어요. 의도적이지 않냐 하는 얘기도 있습니다. 근데 뭔 의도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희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제가 염려했던 사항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까지도 생각을 하다 보면 뭐 의도성 얘기도 뭐 전혀 납득이 안 가는 얘기가 아니다. 예, 근데 그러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죠. 예, 예, 이 부분은 뭐 어쩔 수가 없어요.
네네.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교육 환경 영향 평가랑 전략적 환경 영향 평가의 약간의 성격이나 그 맥락은 좀 다르다고 볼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부서가 틀려요. 예.
아, 네.
교육환경영향평가는 그대로 교육청 쪽 소관이고, 예, 전략적 환경영향평가는 환경부 소관입니다.
네. 네.
그 지역에 25만 제곱미터 이상이 되는 지역에서 택지 개발이 이루어졌을 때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거든요.
네네.
예, 그러다 보면 쓰레기서부터 뭐 철거로서 나오는 뭐 석면이라든가 산업폐자재 뭐 이런 처리 부분 이런 거를 또 평가를 해야 돼요.
네. 네네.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사실은 방대한 부분입니다.
네. 그럼 부서 자체도 대표님 얘기하신 대로 교육부 소관이 아니고 여기는 환경부 소관.
여기는 환경부 소관이에요. 예, 그리고 승인은 국토부에서 낸다.
네. 아, 국토부에서 낸다.
예, 이것도 상당한 시간이 걸리겠죠. 근데 뭐 따로따로 기관이 틀리기 때문에 같이 진행을 하면 예, 뭐 같이 맞아 떨어질 수 있지 않겠냐.
네. 아하. 네네.
뭐 얘하고 교육청 거 하고 나서 뭐 환경부 거 예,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두 가지를 병행해서 빨리 하는 것만이 상대원 3구역이 살 길이다.
네네. 네네.
예, 지금
아, 그러면 대표님이 처음에 얘기하신 것처럼 이제 하나의 신도시를 만들려고 할 때 거기에 부수되는 어떤 사회 기반 시설부터 해서 거기 상하수도 어떤 그런 기반 그 모든 시설 같은 걸 만드는 게 이 전략적 환경 영향 평가이기 때문에 네네.
그렇죠. 예. 말 그대로 전략이에요.
그렇다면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이제 요 전략적 환경 평가에 대한 요지는 어떤 식으로 저희가 생각하면 될까요?
예.
저희 상대원에 계신 분들이. 네.
상대원 쪽에서 뭐 전략적 영향, 환경 영향 평가는 전문가들이 예, 모든 것을 평가를 해서 거기에 대한 적정량을 환경부에 통보를 하고 환경부는 그거를 해서 국토부의 승인을 받아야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참 알기에는 참 쉬운 내용이 아닙니다.
네. 네. 음. 아, 네네네.
어려운 내용이고 그래서 굳이 여러분들이 그 내용은 아실 건 없어요.
네. 네.
이건 뭐 전문가들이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단지 전략적 환경 영향 평가는 25만 제곱미터, 상대원은 거의 뭐 43만 제곱미터 정도 되죠.
네. 네, 그 정도 가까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수적인 거였는데 왜 놓쳤느냐, 예, 왜 놓쳐고 이제 와서 이게 대두가 됐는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일단 두 가지 요인, 교육부 소관인 교육환경영향평가 이 부분은 왜 학교를 신설하거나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네. 네네. 음. 네. 네.
신설하거나 기존에 있던 곳을 이전할 경우에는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상황이다.
음.
예, 이것도 놓쳤다. 예, 이것도 좀 놓친 부분이고요.
음.
전략적 환경영향평가는 눈에 보이는 25만 제곱미터 이상이 되는 상대원 3구역에서 왜 놓쳤느냐.
아.
예, 두 가지 사항이 지금 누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원 3구역의 구역 지정은 최소한 9개월에서 1년은 늦어질 것이다. 네, 이렇게 봅니다.
아.
저희가 이제 속보로 이런 팩트 부분과 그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설왕설래하던 의견들에 대한 것들을 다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대원에서 저희가 남아 있는 것들은 이런 의견들을 이제 모으고 중지를 모아서 빨리 진행하는 게 그것만이 답이겠죠, 대표님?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여기서 누가 이제 현명성이 이제 나오는 거죠.
아,
예, 그래서 뭐 끝마무리에 저희가 이제 자료가 그 팩트마다 나가게 되는데 이 자료는 또 어떤
네. 제공받은.
추진위원회에서 좀 일부 제공해 준 게 있듯이다.
네, 네.
그거는 뭐 자료 밑부분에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저희가 모두 기민하게 움직였네요, 대표님.
예. 예, 예, 네, 예.
<laughs>
아무튼 자료 주신 추진위원회 감사를 드리고, 예, 오늘은 속보 여기서.
네. 여기까지.
네, 네, 감사합니다.